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총운. 문제가 해결되고 자신감이 생기면서 내 능력을 인정받는 기쁜 일들이 생기네요. 오늘은 비판과 경쟁하는 사회에서 지쳐있는 당신에게 좋은 결과물이 나오고 보람을 느끼겠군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1996년생 운세. 와우 물결표 주변에 이성 친구들이 따르고 기분 좋은 상황이 전개되겠군요. 소심함은 금물. 좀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면 내가 원하는 이성과 해피한 시간을 보내게 될 거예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1984년생 운세. 여행하기 매우 좋은 날이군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미팅이나 여행을 하는 도중 귀인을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될 거예요. 사람과의 약속을 더욱 귀하게 여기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1972년생 운세. 오랜만에 동창들을 만나서 정다운 술자리를 마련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옛 추억의 즐거움이 잘 어울리는 날이네요. 경쟁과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1960년생 운세. 내 의견만 강요하지 말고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여 조금만 양보한다면 훗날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의견 조율이 힘들 수 있지만 미래를 위한 오늘이 되도록 노력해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1948년생 운세. 뜻하지 않은 지출이 일어날 수 있어요. 오늘은 가급적 외출하지 말고 집에서 시간을 보내도록 하세요. 밀린 청소를 하며 마음을 편하게 정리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긴장하지 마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1936년생 운세. 따스한 기운이 넘치는 반가운 소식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남쪽에서 귀인이 나타나 도움을 줄 거예요. 편안한 마음으로 상황을 지켜본다면 문제없는 하루가 될 것 같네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총운. 주변을 둘러보며 조화롭고 유연한 태도로 행동하면 이익도 생겨나고 조력자도 얻게 될 거예요. 평소에는 앞만 보고 달렸지만 오늘은 따스한 온정을 나누어 보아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1997년생 운세. 오늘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없어요. 그러므로 스스로 독립적으로 움직이세요. 무엇이든 혼자 해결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움직이면 생각지도 못한 행운을 얻게 될 거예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1985년생 운세. 몸과 마음이 상쾌하니 무슨 일이든지 문제가 없겠군요. 평소에 계획했던 일들을 소신껏 진행해보세요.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주변에 모이고 인정받는 하루가 연출될 거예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1973년생 운세. 타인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무조건 경청하고 아량을 베풀어야 해요. 나의 이익과 경쟁심을 뒤로하고 인간적인 면을 보여준다면 진행해온 계약과 거래도 성사될 거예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1961년생 운세. 어머나, 오늘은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귀인은 애써 찾으려 하지 않아도 당신 곁에 있으니 조급한 마음은 비우고 긴장을 푸세요. 좋은 성과를 기대해도 좋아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1949년생 운세. 우와 물결표 원하는 대로 일이 진행되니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요. 이런 날은 가벼운 마음으로 외출하는 것이 좋아요. 사랑하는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1937년생 운세. 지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거예요. 복잡한 마음을 다스리고 집에서 조용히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겠네요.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면서 긴장을 풀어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총운. 주변을 정리하면서 결정을 내려야 하는 날이군요. 단, 서두르지 말고 타인과 더불어 윈윈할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보세요. 나의 사소한 희생이 오히려 큰 행운을 불러올 거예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1998년생 운세. 오늘은 충동적으로 움직이거나 사사건건 시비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친구들과의 싸움은 절대 금물. 책상을 정리하거나 취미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것이 좋겠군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1986년생 운세. 갑작스러운 이별수가 따르네요. 화가 나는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오늘만큼은 언행을 조심하세요. 판매, 발표, 시험운은 대체적으로 좋으니 자신의 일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1974년생 운세. 왜 이렇게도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일까? 전혀 엉뚱한 감정으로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군요. 가까운 사이일수록 언행을 조심하고 진정성 있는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1962년생 운세. 정말 아쉽게도 애타게 기다렸던 소식은 오지 않고 일거리가 늘어나 점점 바빠질 것 같네요. 이럴 때일수록 여유롭게 일정을 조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1950년생 운세. 자녀의 일로 걱정이 생길 수 있어요. 이 일로 배우자와 다툴 수 있으니 대화를 할 때 부드럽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신경 쓰세요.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1938년생 운세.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온 당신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운을 차리는 거예요. 진행하고 있는 일은 승산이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충분히 휴식을 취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총운. 지체되는 일 없이 무난하고 평온한 하루가 예상되는군요. 삶의 우선순위를 따진다면 나 자신을 위한 배려의 시간이 아닐까요? 오늘만큼은 나를 위한 하루를 연출해보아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1999년생 운세. 현재 자신에게 처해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군요. 도움받을 만한 사람도 주변에서 찾아보기 힘드네요. 잠시 나만의 시간을 만들고 새로운 플랜을 만들어서 내일을 도전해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1987년생 운세. 이성으로부터 고백을 듣게 되더라도 순간의 감정에 치우치지 마세요. 삼각관계의 위험에 빠질까 두려운 상황이군요. 이성 간의 사랑보다는 나의 일을 우선으로 생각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1975년생 운세. 성급히 서두르면 오히려 손해를 보게 될 거예요. 자만하지 말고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세요. 지나친 이윤 추구는 오히려 손실을 얻게 될 수 있으니 과도한 욕심을 버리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1963년생 운세. 얼어붙었던 땅이 녹아 따스한 기운이 감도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소송 중이라면 승리할 운이에요. 그러나 상대방을 얕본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1951년생 운세. 오늘은 도보 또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좋겠네요. 차량 이동 중 사고가 있을 수 있으니 이에 대비하세요. 어느 때보다 차량 정비에 신경 써야 할 거예요. 조심 또 조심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1939년생 운세. 돈 나갈 일보다 들어올 일이 더 많은 날이에요. 어쩐 일인지 평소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잘 진행되어 금전적인 도움을 줄 거예요. 모두 당신이 노력한 대가이니 즐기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총운, 내 방식대로 밀고 나가세요. 계획한 일들로 처음에는 곤란할 수 있으나 점점 좋은 결과를 얻게 되네요. 성실함과 타인과의 신용을 지켜나가는 것이 문제 해결의 답이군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2000년생 운세. 힘든 일이 있다 해도 포기는 절대 금물. 친구나 선배의 도움으로 어려움을 해결해 나갈 수 있어요. 생각보다 빠르게 문제가 해결되고 성적이 오르는 등 좋은 일들이 생겨날 거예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1988년생 운세. 친구나 직장 동료들과 술 한잔을 마시면서 좋은 시간을 가져보세요. 대인관계가 원만하게 진행될 거예요. 이성간에도 나를 매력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오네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1976년생 운세. 변화와 발전이 따르는군요. 순리대로 사업을 진행해 나간다 하더라도 문제가 없겠군요. 주변을 돌아보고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마세요. 행복을 나의 가정 안에서 찾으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1964년생 운세. 가까운 산에 오르면서 긴장을 풀기에는 아주 좋은 날인 것 같네요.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서 가벼운 등산을 하는 것이 좋겠어요. 남쪽에 있는 산이 좋으나 타박상을 조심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1952년생 운세. 오늘 당신의 운이 순조로우니 부드러운 바람에 돛을 탄 듯 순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생각만 해왔던 일들을 이루는데 전혀 문제없는 하루가 될 것 같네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1940년생 운세. 사랑은 항상 부족하다고 해요. 받은 것보다 준 것에 대한 미련이 당신의 마음을 섭섭하게 하는 하루가 되겠네요. 대화를 통해 해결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총은 나는 너를 찜, 물결표에서 그동안 바라만 보며 노심초사할 수밖에 없었던 내 사정을 신께서도 무심치 않으셨군요. 오늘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적인 자세를 취해서 인연을 만들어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2001년생 운세. 계획하고 진행하는 일들의 장애가 예상되는군요. 주변에 당신을 도와줄 사람도 없네요. 스스로 독립적으로 움직이고 노력으로 승부를 걸어보세요. 오늘은 나 자신을 믿고 움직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1989년생 운세. 몸의 건강 상태가 저조하군요. 그로 인해 추진력이 저하되고 자신감도 현저하게 떨어질 수 있겠군요. 내일을 기약하며 경쟁을 뒤로하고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1977년생 운세. 내 연인이 아닌 다른 이성을 만나게 될 수 있으니 일찍 귀가해서 가족과 시간을 보내세요. 유흥이나 쇼핑 등으로 인한 과소비가 예상되니 사전에 예방해야겠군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1965년생 운세. 오늘은 아무리 계획을 세운들 부처님 손바닥 안에서 맴돌 수밖에 없는 운이 강해요. 머리를 어지럽히는 일은 오늘은 잊으세요. 조급해하기보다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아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1953년생 운세. 그동안 계획했던 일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기는 아직 일러요. 동족에서 귀인을 만나 문제를 해결해줄 것이니 조급해하지 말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1941년생 운세. 문제가 있다면 당신의 고집일 거예요. 복잡한 머릿속을 정리해야 안정을 찾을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탓하지 말고 마음을 비워보세요. 문제를 찾는다면 일이 더 수월해질 거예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총운. 오늘은 정신력이 강해지고 상대방도 나의 마음을 알아주는 화합의 날이군요. 사랑하는 사람이나 가족과의 해피한 시간 또는 중요한 미팅이나 사업상의 발전도 예상되는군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2002년생 운세. 오늘따라 유난히도 상대방의 얼굴에 잡티가 많이 보이네요. 애정전선에 살짝 먹구름이 끼어있어 현실적으로 정신이 번쩍 들지도 몰라요. 후회와 갈등이 따르는 하루이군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1990년생 운세. 애정전선에 문제가 생겼군요. 상대가 나의 마음을 헤아려주지 못하네요. 나의 본업에 충실하세요. 오늘은 이성이 아닌 동성 간의 만남에서 위로와 유용한 정보를 구할 수 있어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1978년생 운세. 사업성의 일은 평이한 날이나 가정 내에 신경 쓸 일이 생기겠군요. 시간을 쪼개서라도 집안의 문제점을 찾아 해결해보세요. 진정한 행복감은 나의 가정 내에 깃들어 있으니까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1966년생 운세. 오늘 어떤 일을 하던 뚜렷한 성과를 기대하기는 어려워요. 당신이 애타게 기다리는 소식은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네요. 쉽지 않겠지만 마음을 비우고 집에서 휴식을 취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1954년생 운세. 가족을 위한 배려가 좋지 않은 결과로 나타날 수 있어요. 지금은 각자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겠네요. 자식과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부드럽게 대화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1942년생 운세. 당신의 모든 운이 제자리에 머물고 있어요. 무슨 일을 진행해도 결과가 좋지 않아요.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한 발자국 물러나서 마음을 비우고 또 다른 기회를 기다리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총운. 주변 상황이 본인에게 이롭게 돌아가고 있네요. 무엇보다 사랑의 기운이 싹트는 날이군요. 서두르지 말고 여유로운 자세와 배려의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대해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2003년생 운세. 사랑의 기운이 넘쳐나는군요. 누군가 나에게 호감을 보이고 나의 매력이 한층 돋보이는 하루이군요. 소개팅에서도 멋진 이성을 만날 확률이 높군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1991년생 운세. 모든 면에서 평범하나 애정운이 최상이군요. 주위의 도움을 얻어 소개를 받거나 연인은 결혼할 운도 따르네요. 사랑으로 인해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고 가슴이 뛰겠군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1979년생 운세. 화합의 날이군요. 누구를 만나든지 자연스럽게 대화가 진행되고 비즈니스 등 모든 거래가 잘 해결되겠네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짜릿한 데이트도 예상되는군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1967년생 운세. 어머, 메마른 가뭄 끝에 반가운 빗소리가 들리니 지금까지 했던 노력이 빛을 발하는 날이 되겠네요. 방심은 금물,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말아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1955년생 운세. 사랑의 기운이 싹트는 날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사람들의 건강이 아닐까 싶네요. 주변 사람들을 챙기며 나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서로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1943년생 운세. 이사를 계획하고 있다면 오늘 당장 진행해도 될 만큼 운이 좋네요. 하지만 많은 지출이 예상되니 서두르지 말고 계획을 세워 천천히 진행하세요. 여유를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총운. 골치 아팠던 문제가 해결되고 비즈니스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이군요. 그러나 애정적인 측면은 심사숙고하세요. 센스있게 행동하고 다툼을 조심해야겠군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2004년생 운세. 오늘만큼은 성질을 죽이고 상대의 의견을 존중해주세요. 마찰과 불화가 따르는 날이므로 인내심으로 승부를 걸어야 돼요. 학업적으로는 성적도 오르고 기분 좋은 상황이 전개되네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1992년생 운세. 지출이 늘어나고 생각지도 못한 사건, 사고가 생길 수 있겠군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곤 타인과의 만남을 자제하는 것이 좋겠어요. 일찍 퇴근해서 가족과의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1980년생 운세. 나 자신에겐 이로운 것이 하나도 없으니 문제가 심각하네요. 선행을 베풀고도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이군요. 현실적인 대안을 찾고 나의 본업과 이윤 추구에 집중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1968년생 운세. 별다른 일 없이 가뿐하게 보낼 수 있는 날이에요. 혹시 계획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오늘 실천하는 것이 좋아요. 건강과 금전적인 면에서 상당한 도움을 받을 수 있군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1956년생 운세. 한 번 참을 거 두 번은 못 참나요? 서로 감정이 좋지 않아 목소리를 높일 수 있어요. 다툼으로 인해 상처를 주는 것보다 상대를 이해하고 참는 것이 앞으로 관계에 더 좋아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1944년생 운세. 어머나, 주변 사람과 관계가 좋으니 하는 일마다 많은 도움을 주겠군요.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이 귀인이에요. 평소 고민했던 문제들이 해결되니 고마운 마음을 꼭 표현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총운. 기혼자나 오랜 연인들은 권태감이 생길 수 있는 날이군요. 이성 간의 애정은 서로 함께 노력해서 만들어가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상대를 이해하고 보듬어주는 이해심을 보여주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2005년생 운세. 노력했던 만큼 성적이 오르거나 진행해왔던 일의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군요. 다시 한번 계획을 세우고 재도전해보세요. 점차적으로 운이 상승하고 있으니 실망하지 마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1993년생 운세. 오늘은 무엇을 하든 대가를 바라지 마세요. 내일을 기약하며 소신껏 성실하게 나의 일에 전력 투구하세요. 차후 당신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고 반드시 좋은 결과물을 얻게 될 것이니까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1981년생 운세. 타인과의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군요. 마인드 컨트롤에 힘쓰고 나의 능력을 멋지게 보여주세요. 심적인 스트레스는 있으나 자신감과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이니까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1969년생 운세. 새로운 인연이 필요해요. 지금 만나고 있는 인연은 재혼의 상대로 적절하지 않군요. 미련이 남는다면 어쩔 수 없지만 상대와 잘 맞지 않는다 생각된다면 일찍 정리하는 것이 좋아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1957년생 운세. 일이 힘들고 어렵게 진행되니 소득 또한 별 볼일 없겠네요. 노력에 비하면 대가가 작다고 생각될 수 있겠군요. 하지만 먼 미래를 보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으니 기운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1945년생 운세. 고민이 있다면 나보다 나이가 어린 손아랫 사람과 만나 의논해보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주름살이 줄어들 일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더없이 좋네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총운. 사업이나 장사는 활기를 띠게 되고 주변의 도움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시점이네요. 다만 애정전선에 불안한 기운이 맴돌고 있군요. 확신이 서질 않는 상황이며 의구심이 생겨나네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2006년생 운세. 성적이 오르거나 경사, 기쁜 소식 등으로 행복한 날이군요. 이성들에게도 인기가 많고 나에게 직접적으로 고백하는 사람도 나타날 거예요. 또한 주변에 나를 돕는 귀인도 있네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1994년생 운세. 매매나 투자, 계약 등의 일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며 이익이 생기겠군요. 나의 예지력이 뛰어나게 향상되고 나를 돕는 사람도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하고자 하는 일에 도전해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1982년생 운세. 애정운이 매우 좋으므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멋진 데이트를 만들어보세요. 바쁜 일상을 벗어나 진정한 행복감을 얻게 될 거예요. 단, 음주 가무 등으로 인한 과소비를 조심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1970년생 운세. 와우 물결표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고 있던 일을 계획한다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 만나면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의논하고 유쾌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1958년생 운세. 어머, 남쪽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겠네요. 많은 사람들에게 축하받을 만한 경사스러운 소식이에요. 들뜬 마음을 진정시키고 편안한 마음으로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1946년생 운세. 혹시 황혼이혼을 고민해본 적 있나요? 그동안 쌓아온 정이 얼만데 설마가 사람 잡는 세상이니 안심할 수 없네요. 오늘은 부부의 정을 돈독하게 키워야 별 탈 없이 지나가겠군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총운. 주변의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문제없어요. 당신은 위기를 헤쳐나갈 능력자이군요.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도와주는 조력자도 생겨나니 앞으로 정진하는 하루를 만들어 보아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2007년생 운세. 잠시 혼자만의 사색과 주변 정리가 필요하군요. 무조건 앞으로 달려나가지 말고 잠깐의 휴식도 필요해요. 학업이나 일로 지친 마음을 친구들과의 만남 등으로 재충전하는 것도 좋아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1995년생 운세. 매매나 주식 등 사고 파는 일에서 상당한 이익이 생기겠군요. 본인의 직감을 따르세요. 본인이 주관하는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어가니 행복감이 가득한 하루가 될 거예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1983년생 운세. 사소한 말다툼으로 인해 망신을 당할 수 있으니 언행을 조심하세요. 타인을 경계하고 비밀을 털어놓지 마세요. 오늘은 무조건 경청하고 이야기를 들어주는 입장을 취하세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1971년생 운세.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은 귀인의 도움을 받아 쉽게 풀어나갈 수 있겠네요. 걱정은 뒤로하고 자신있게 진행해보세요. 당신의 추진력과 귀인의 도움으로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1959년생 운세. 오늘 높은 장소에서 마음을 비우고 아래를 내려다본다면 복잡했던 머리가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세요. 시간을 내서 가벼운 등산을 하는 것이 좋겠네요. 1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1947년생 운세. 어떤 일을 다시 시작하기엔 아직 때가 아니에요. 급하게 진행한다면 일이 위태로워질 수 있겠군요. 지금 당장 시작한다 하더라도 방해가 있을 거예요.